나바바이어 바바이. 오 o 라 모닝 k e oke, oke, o k 오 o 라아 o 왔 e 오케 e o 대 네. oke, o 바바이 k e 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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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o oke, oke, e oke, o e oke, e e e e e e e e e Igo, pwede ra explain. Kaniya, ihatag ni Sir Sepala singgung bata ba. Ah, Thank you. Oke raka. Oke okay. Ini Igo, all from Korea, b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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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 노. 사파야. 사파이나 카요. 싱트라바호. 야. 이렉션은 언제야? 웬제? 대선 이렉션이야. October. October also? 예, yeah. yeah, sir. 그럼 here also s t a r 리 제마? 나시야 예. 후. 께서 괜 아이야. 지마서. 아, 올스 올 피플 띵킹 메이비 디스 타임 제마. Oh, yes. sir. Ah. Uh, na kasigarat 300 no. 300 diri? Uh, 300 meters. So 300 meters so dili mo man diri. Oh, mm. um, dili mo. Ma dili ma makaabot ini. Wala na sa contract. Mo ba? So, no, no, Lo in. Didi? Didi? Usually sir, meter. 300, 300 meters a? only or 200 uh, meters. Bidding, bidding ba? Not all. Railroad sir. Queen fix sir. Oh. Not tanan? Not tanan sir. Ikot 300 meters And then man. next year, okay? Yes sir. October

Biding biding, kuna na nang kuan sa nang contract ba? Mo um, ba? Budget mo sing um, agad. La ah. ni contract karon. Hmm. Ah, sa sunod sa biding sa la sa mo contract atong tama. Every budget. kapitan. Ay ka fu. Na power for make a load. Kisa gay nay power ning ma kon kay mo sa kasada yan? Kapitan. Kapitan? kapitan? Mo ba? <laughs> 집에서 나는 냄새, 얘라요 <laughs> 근데 이게 왜 나는 거야? <laughs> 여기가 원래는 더, 더 로컬 로컬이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완전 야외 야시장, 그, 완전 야외 뭐라 그래야 되지? 시장이라, 사기들이 여기다가 하면서 오줌 다 여기다 싸고 그냥 자고. 근데 오늘은 안, 안 하나 봐. 그러네. 오늘 음식 도전? 저희 술땐 이런 거 없었는데. 어, 많이 바뀌었다. 카라, 이게 뭐야? 카라반? 뭔가 많이 바뀐 것 같아? 뭔가 많이 바뀌었다. 이제 좀 어. <laughs> 관리를 좀 하나 봐요, 어머니. 저보야도명달리고 이쁘네. 어. 원래 이랬나? 다른나? 아니야, 이거 안 그런 거 같아. 마음에 드는 제 골라서 사야 돼? 이거는 많이 사면 돈 주면은 다 이렇게 물건 실어다 줘요. 여기에서 한국... 저거 있잖아. 140이다. 양파. 어, 나쁘지 않은 가격인데? 농가 150이네. 150. 야, 근데 바뀌니까 예쁘다. 확실히 이제 세부 야시장 올만한데 우리 때그 야시장이 아니네. 근데 여기 야시장은 뭘 사야 되니까 이런. 네. 음식 같은 거. 레몬 그라스라고. 레몬 향 나는 풀. 처음에 저희 콩나물 없는지 모르고. 콩나물 엄청 찾아다녔거든요. 숙주만 팔더라고. 음... 어머니 이거 새우전 이 나라 새우전. 어머 이게? 근데 이렇게 빨개졌어. 음... 음... 먹어볼래? 음... 여기 있다. 이거 망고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맛있죠? 나름 괜찮은데? 네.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어머니, 이게 바나나 꽃. 근데 이걸 갖다 뭐해? 이거 볶아 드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찹 쳐서. 볶아서 소금 좀 뿌리고 아니 면뭐 간장 하던가. 우리나라, 뭐 우리나라 대나무그것처럼 저도 안 먹어 봐서. 오빠, 인터넷 없어? 없지. 싸기도 없고 그래서 뭐그요에 500원. 이라. 한국어 할수 있어요? 땡큐. 땡큐. 캠코 이 다음이 니스 강궁. 한 묶음에 250원 250원? 이만큼에 250원 어디 사다가 붙여줘 근데 아모님도 맛있게 드셨어요 응일까 하나 갖고 나니고두 개는 사야 되지 않나? 아. 지금까지 봤던 파 중에 제일 좋다 어, 그래서 실환보다 그러면 260어260 어, 260. 그러니까 다들 여기와서 사는거예요 산에서 4 0배수인데 여기서 5 0배수 잖아요 야 근데 이제 야시장 추천할 수 있겠다 예전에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냄새 하나 안나네 아까 거기 는데만 조금 네 거기가 제일 외곽이라 네. 좌회전입니다 거기는 그런데 여기는 신세계네 그 다음에 사회전입니다. 나는 아이, 대만족했어요. 아, 이 정도 이제 드디어 세부도 관광객에 대한 신경을 좀 쓰나 싶을 정도로 깔끔해 가지고 예전에 비해서. 거기 안에는 괜찮더라. 괜찮죠. 어, 나쁘지 않았어. 거기가 원래 그렇게 안 됐었어. 진짜 그냥 오점상 어, 같은 바닥에 천막 하나 깔아놓고 거기서 막 파나 팔고 막 이래서 그냥 바닥에다가 다 음... 그날 가끔씩 이제 그냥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나무 테이블에 놓고 야, 막 이렇게 하고 경찰 엄청 많다 아 오늘 뭐 있나 봐 네. 근데 요즘 지금 보니까 가격표도 예전에 비하면 어머니 많이 붙어있어요 어, 옛날에는 가격표 안 붙어있어 친네들 부르는 게 낫지 어, 그래서 한 바퀴 돌죠 물어보면서 어, 그래, 계속. 그래서 우리도 그 친구랑 그러니까 현지 친구랑 같이 가서 응. 먼저 물어보고 와 이렇게 얘기. 해 응. 그래서 그 친구가 먼저 가서 물어보면 이제 얼마래라고 이제 얘기해 주면 이제 우리가 머릿 속에 비교가 되잖아. 응. 아좀 싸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사고 아니면 안 사거나. 응. 오늘 장우랑 같이 오늘 산에 올라가서 아빠 이영음 장우는 어디가? 산에. 도 산에 가? 가보자. 너무 안덥겠어 귀엽게 응. 아, 저렇게 계속 긴귀엽바지를게집하네 음, 가서 귀엽게 귀 와, 민귀 진도 있어? 안내엽게 민, 엽게 귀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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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여, 어. e 니 l o good morning. h 어? l l o w h 아저씨 할아버지? e l a 아버지. h 아 r e 랑 s the l a d 있 Where is the lady? w h 마바 <laughs> 야준거 <오케이. 웃음> 이거 장인어른이 짠 거야 우와. 대단하죠 어머니 그렇죠 나중에 결혼해가지고 결혼해서 남자가 애기 낳고 뭐 하고 그러면 나중에 마누라가 자기 덕안 해준다고 징징거리는데 남편이 자기도 좀 봐달라고 이뻐해달라고 그래서 마누라는, 음? 음. 요즘에는 나를 막쌤찬밥 취급한다고, 음. 이제 막 그런 거야. 음. 그러니까 그, 스님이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거든? 음. 야, 거기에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그 부인 되시는 분, 이좀 음. 이뻐해 주라고, 좀 챙겨주고 음. 하라고. 근데 남자는 어쩔 수가 없다고. 왠지 아냐고. 엄마한테도 컸기 때문에 그렇다고. 음. 아, 참 엄청 잘 먹네. 우와 매생이 쪽에 잡채까지 와더죠제 잡채에 야채 들어가면 야채는 안 먹지? 응 방금 음? 뭐배 볼록 나왔네 응? 배 볼록 나왔네 뭐지? 뭐? 진도집 와 아버님 이거 뭐야? 진도집? 왜 진도집? 이거 할아버지가 만들었어 장호야 왜 진도집에 이렇게 있어? 뭐야 이거? 아버님 <laughs> 화장대요 어? 마음에 드는 화장대네 그렇죠 약간 태, 탐나는데? 여보랑 둘이 오랜만에 음. 현장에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동안 저희가 쉘리 그 그만두고 너무 정신없이 지냈어요. 장호를 또 봐야 되는데 장호랑 세아를 둘다또 봐야 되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엄마랑 같이 어 집에서 이제 아이들을 보고 오빠가 매번 현장에 올라왔는데 저도 지금 현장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예요. 네. 비니다가 돼, 제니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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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버님이랑 여기서 맥주 하죠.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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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아 여기, 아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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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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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나나 <laughs> 나 딘딘 아마요 어, 아빠. <laughs> 아 여기 앉아서 맥주 먹는 거야? 예 어머니 나나 아까 삼이겔어나 리마. 엔데 라이스. 어나 도아 도아 아까 킬로오 쌀이 있네 없다더니 네. 있나봐. 이야 손님 그, 하나가 무섭네. 밤에 아버님이 여기 앉아서 이제 맥주 한잔 하는 거예요. 여기 있으면 일하는 친구들도 가끔 이렇게 와요. 여기 인터넷 저거 돈 넣는 게 인터넷이거든요. 돈 넣고 인터넷 하러 와요. 아네. 네. 오 여기다 돈 넣으면 인터넷이 돼? 네. 이야 별게 다 있네. 이게 얼마를 넣으면 얼마나 할수 있는 거야? 5페소에 30분이라 그랬나? 5페소에 30분. 음 그럼 전화하고 싶을 때안 되면 여기 와서 돈 넣고 여기서 하면 되겠네. 네. 자, 별개다 일단. 방 오사라 보고. 방 아, 오사라. 어, 아. 이수들럭. 오팟 복나? 아, 오팟 복나. 어, 아. 이걸 이렇게 들고 가야 되는 거야? 오, 기 오토바이에 넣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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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니 어, 멤버 한명더 추가 가능해요? 아하하 꽈레몬 보르마 한번 봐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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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치킨 없고쪽에 치맥이라고 그러는 치맥 아 강호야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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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니 아니야 놓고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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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할아버지 어디? 아, 예. 아, 아빠 다친 거? 장우도 다쳤어? 가자, 가자. 갈게요, 아버님. 왜? 왜? 왜?